아, 기절해서 조금 살아나요.
와, 아, 저렇게 하면 어떻게 잡아온다는 거죠?
저기 안에서 돌 충격을 받고 얘네가 기절을 하는 거예요, 기절.
그리고 하는 거예요?
기절하면은 저기 돌을 흔들어가지고 저렇게 해서
오 역시.
오, 잡았어요?
봐봐. 오 봐봐.
잡았어요?
언니가 이제 건져내보세요.
오. 야 이거 이거. 오 예 살았어 살았어.
당연히 살지.
야.
손으로 잡아?
예.
야 이거 진짜
잡아요?
어, 손으로 잡아서 여기 넣어주세요, 언니.
우리 삼겹살집이 아니라 고깃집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이제.
여기 한 마리 있어. 저기 밑에 살아있죠.
어디, 어디?
얘 움직이잖아.
어 살아있네.
어머머머머.
껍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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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지.
어.
꺽지.
여 쏘가리 아니죠?
껍질 껍질.
어, 봐봐, 껍지, 껍지.
꺽지 꺽지. 아, 어머.
어.
어, 껍지.
어머.
발라 발라 발라.
진짜, 진짜 한 마리씩 잡히네.
이쁘다.
아니야 일단 쌍피예요. 이게 막 두 마리씩
아까 두 마리 잡았어.
아이고 좋아.
저기 아까 쳤었는데.
네, 지금 냇가에 잡은 고기 지금 천렵국 예, 어죽 끓이고 있습니다.
어, 아, 그 뜨겁게?
어죽.
아니요, 뜨겁게 아니라 이렇게 얇게 떠져요.
아,
음, 그렇게 띠- 하면
수제비도 넣고요. 이렇게.
담궜다 뭐 하네?
네, 이렇게 하면
아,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나네요.
국물이
얇게 떠주세요.
아주.
이거 얇아야 맛있어서.
음.
예.
아, 잘 드신다.
아우, 잘 뜬다.
맛있겠다.
무거워서 내 얼굴은 누렇게 뜬다. 음, 아주.
이야.
스팀.
음.
이렇게 저기에서 뜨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오늘 수제비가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라면보다.
어.
이게 이게 원래
이것 봐. 아니, 진짜 잘 떠, 얇게.
아, 저 얇게 야.
기계보다 더 잘 떠. 수제비 띄우기.
이게 진짜 손맛이 맛있어요.
어, 손맛.
추억에 예, 천렵국 냇가에서 물고기 잡아서 이렇게 옹기종기로 해서
아, 평상시보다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이 무하고 오늘 민물 새우까지 들어갔어요.
아,
국물 진짜 시원할 것 같아.
장갑까지. 산천 경계 좋고 정말 이 아름다운 진안권에서
이야, 제대로 손맛이 수제비 지금 물고기 물고기를 끓이고
수제비 진선미.
아, 수제비가 이제 좀 보입네요. 저 익은 거는 뜨, 붕덩 뜨기 때문에.
네, 또 어죽 수제비 지금 오늘 천렵국 냇가에서 물고기 잡아서
와.
자, 우리 살림꾼 우리 아주머니.
지금 예, 동네 이쁜 아가씨들과 함께 지금 처녀총각들이 냇가에 나와서 지금 예,
예. 아가씨라고 하니까 전부 고개를 돌립니다. 예. 연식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선글라스 끼고 막 연식이
예. 음.
마흔 지금 청춘입니다.
예, 좋습니다.
마흔 20대이고 예, 이렇게 처녀총각들이 냇가에 모여서 오늘 수제비 끓여서 또 오손도손 모닥불도 쬐고 추억의 불멍 또 천렵국 어, 먹게 하고 있습니다.
모닥불 불멍.
맛있겠다.
저희 마을은 숟가락으로
음 맛있겠다.
그거는 조금 질었을 때, 조금 질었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게 맛있. 근데 이게 물을 묻히니까요, 손에
자, 한 번씩 국자로 저어주시고.
들어보죠.
예, 들러붙어서 좀 안 좋네.
이게 집에서 집에서 할 때는 해서 장갑을 안 끼고 하니까 그냥 그대로 떨어지는데 이 장갑 때문에 이게 안 돼.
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예, 그냥 이게 장갑
어.
더 붙죠.
때문에 예, 그냥 붙어서
어.
형수가 장갑 끼고 와. 빨리 빨리 떠나.
와 물고기 봐. 와.
빨리 뜯어야 돼?
예, 진짜. 물고기 꺽지.
꺽지?
아, 예, 민물
이게 꺽지예요?
예,
어.
꺽지.
꺽지네.
음.
그거는
이야, 금강 상류. 최고로 맛있는 꺽지.
입니다.
야, 오늘은 진짜 고기가 진짜
꺽지 빠가방 오늘 예,
야,
진짜 많네.
고기 많습니다. 많이 잡았습니다.
많아요.
야,
이
아,
야,
금강의 발원지, 어, 장수 뜬봉샘에서 내려온 최상류의 어떤 맑고 깨끗한 물에서 잡은 겨울철
역시 물 물이 깨끗한 진안고원에서 예, 예, 야, 맞습니다.
별미?
예, 별미다.
별미
별미.
오케이.
전통 어로 방식 떡매치기로 예, 물고기를 잡고 손수 반죽한 예, 일본 떡치기 떡치기
예. 예, 떡치기라고 합니다. 일- 일명 떡치기. 예, SNL 나오죠, 떡치기. 예.
수제비 진선미 언니들이 지금
얇게.
예,
열심히 <laughs> 뜨고 있습니다.
맞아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다 넣고 넣고
음. 야, 그 많은 걸 금, 금세 다 떠버렸어요.
내가 빨리.
와, 고기 진짜 많다, 오늘.
자
오, 맛있겠다.
오늘 진짜 맛있겠다.
물고기 밥을 물고기가 먹기
이거 맛있어요.
예, 물,
금방 없어졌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물고기 반, 물고기 반,
수제비만 건져 먹는데.
예, 나중에 이제
예, 수제비
수제비반.
수제비만 해요.
반입니다. 우리
와.
어머, 여기다 라면까지 넣으면 더 맛있어요.
이쁜, 이쁜 아가씨들 이렇게 하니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거기다 라면까지.
이제 더
라면, 우와,
라면까지
굵지 않아요?
라면도,
자,
아, 어죽이니까.
라면, 또 어죽이니까 라면까지.
와.
우리, 야, 대,
국수도 있습니다.
자 라면
대전의 MC, 명 MC, 예, 대식의 허참.
네, MC계 허참 오순남입니다.
MC계 허참 오수남 위원장님과
오, 다 됐다.
예.
함께하고 있어요.
아, 스프도 넣어야죠.
예.
스프. 참, 아, 스프 넣으셔야 되는구나.
예, 라면도 열 두어 개 넣고요, 지금.
스프도 같이 넣고.
아, 여기다 이제 또 배추, 생배추잎도 넣고.
오, 맛있겠다.
이야.
다 됐네? 네. 스프 이제 넣으셔.
와, 진짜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특종.
혹시 깠어요?
다
이거예요?
정말 이제 라면 스프.
했다. 다 했다.
다, 다 넣어요, 다 넣어.
스프를 넣어야 돼요.
다 넣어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아, 활용 정점입니다.
맛있어져라.
활용 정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예, 마법의.
어, 어,
이야, 진짜. 예, 정말 보는 순간 정말
어,
라면 냄새가 아주 그냥 좋네.
아밀라제 침이 막 생깁니다. 아, 양파, 어니언, 어니언이 들어가고요.
양파. 예.
어니언이가 들어갑니다.
나중에 얘도 넣어? 이거 나중에
양파, 또 피를 맑게 해주는 양파.
물어봐. 여기
마늘 넣으시면
혈액순환해 줬고요.
채소에 놔 이거
돼요.
마늘, 마늘.
다
넣어요?
마늘, 예.
넣으셔요.
이제
네, 다 넣으세요.
마늘, 마늘.
늑대 뚜껑 닫아야지.
네, 넣, 예.
네, 다진 마늘 넣고 마지막에 채소 넣어야 되죠.
자, 미나리
예.
아, 예.
저거는 조금 있다가 살짝
나중에 넣고.
네.
익어야 되니까.
마늘 다 넣어요?
예.
네.
예, 마늘과
다 넣어야 될 거예요.
네.
마늘, 우와, 좋네.
다진 마늘.
아까 라면 하나 남기라고 다 넣었어?
오, 이거 안만 마실 수가 없겠는데?
다 넣었어.
예.
어, 이따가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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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간 봐가면.
스프 처먹 섞어요.
간 봐가면서
고춧가루 아까
아, 라면 그냥 생으로 먹으려고 그랬구나.
예, 고춧가루 또 투하하겠습니다.
예.
예, 오순환, 예,
아,
조금
허참게.
고춧가루.
예.
있다가요.
예.
예.
국산 무주표 고춧가루.
우왕. 진짜 색깔 예쁘다.
어.
이야, very good.
정말 대단합니다.
잘라놔요?
So hot.
저 뚜껑 한번 더.
예.
잘라요. 여기 잘라놨는데.
이제 한번 덮겠습니다, 일단.
음, 이제 언니 여기 끓여가지고 채소만.
예, 밀봉 한 다음에 또 끓으면은,
먹어보고 그래야지.
뚜껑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뚜껑 한번 닫고 끓으면 뚜껑 저기 있어요.
예, 예.
아니 괜찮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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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넣어?
모르겠어. 다 간을 안 봤어.
지금 넣어야 되잖아.
아니 마지막에
뚜껑.
승란아, 그 뚜껑 한번 닫아.
일단은 뚜껑을 닫고 한번 끓인 다음에 채소를 넣게
한번 끄, 끓이고서.
예, 예, 예.
네, 넣을게.
자,
그, 아니 이따가
간은 이따가
자 보세요.
넣어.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요.
아니, 닫고 일단 나중에, 나중에 닫고.
이따가.
이따가 한번 푹 익히고 마지막에 넣으면 돼요.
어, 어. 예.
그거 마지막에 어, 먹기 전에
이따 먹기 전에 먹기 전에 한번 후루룩 끓여서 먹으면 될 거예요. 아직 싱거워.
자, 어죽의 대판을 열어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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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꿀꿀이죽 어죽입니다.
야
자, 여기에
이야, 잘 끓었네.
아주 그냥 수제비가 당글당글당글당글 잘
야, 국물이
자, MC계 허참이 셰프로
뜨네.
오순암.
돌변했습니다.
예.
미나리, 깻잎,
깻잎
다 잊어버려.
대파, 고추, 그 다음에 정성을 담아서 그대로
예, 아.
하겠습니다.
와
네, 이 방송은 GA 코리아 대전 지점 협찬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혜 코리아 예 그렇습니다.
아따.
와
감사합니다.
지금 먹어야 돼요.
지금 먹어야 돼 이거.
이제 지금
예, 아,
라면 불을 못 먹어.
해서 얼른들 이제 하세요.
좀 더 이제 끓여서
잡수세요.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한번 그냥 열어놔도 되잖아 이거.
아니 이- 지금 먹어야 돼.
좀,
라면 불은 못 먹어.
지금 먹어야 돼요.
라면은 불은 못 먹어.
네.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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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그러면 부... 이제 부를 거야 안 되나?
불 꺼도 돼요.
아니요.
아, 켜, 켜,
네.
아 일단 켜놓고.
일단 켜.
수제비 몇 개 주고.
네.
나, 나 잘, 잘 펐다. 누구 거냐?
먹고 가지고 가지고.
수제비하고 라면 이렇게.
나 줘라, 잠깐만.
응, 저 가지고.
잘 펐어.
예.
와, 진짜 맛있겠습니다.
오.
군침이 팍팍 도네요.
아, 가져가지고. 음, 조금만 달려.
저 두 마리만 돼요?
아예 자, 가져가.
너무 많아.
얼른 와!
얼른 오세요.
너 나 너 나 나 라면 먹어.
와, 꺽지 들어갔어.
저 여기 있어요.
꺽지.
예, 예, 그것만 주시면 돼요.
응, 여기 요, 요것만 주시면 됩니다.
어, 대가리도 있어, 대가리도 있어.
수제비.
아니 저는 저는 저거
대가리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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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고
얼른 오세요.
예, 예. <laughs> 새우 좋아요, 새우.
오 새우
어제 새우도 잡았지?
자,
새우도 잡았어?
새우도 어, 새우도 잡아, 새우도 있어요, 여기 안에.
와.
이거 면은 싫다고?
저는 어, 나는 라면은 싫어요.
응.
여기는 수제비.
아, 난 아니 난 고기도 줘요.
고기도 줘?
와, 살짝 끓여놓을까요?
야,
약하게.
아니요 저는 수제비
안 먹어?
라면은 감사합니다.
얼른 와! 라면!
얼른 오세요.
음, 여기 수제비만 주세요.
여기.
수제비가 밑으로 숨었나 보다.
됐어요.
꾸적거려.
응. 엄청나.
라면은 제가 셀프로 떴어요. 예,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와, 감사합니다.
아가! 학생 이리 와.
먹고 와.
저, 저, 저.
형님 먼저 드셔.
나는 아니. 이건 쟤 안 먹는데.
응.
쟤들은 라면 먹는데. 먹고 또 먹어. 어.
이야. 맛이 어때요?
맛있습니까?
맛이.
맛있어요.
예.
음, 너무 맛있어요.
아, 혹시 어린 시절에 그 드셔보셨던 기억이 있어요?
음.
음. 네.
어죽. 예.
아, 정말 추억의 천렵국
예, 추억에.
귀엽게.
어죽입니다.
음.
얘네들은 겨울잠 자다 무슨 불변이야. 잘 자고 있었는데.
음.
세상 뭐 세상
아, 진짜.
음.
세상 하지지 뭐.
이런 어죽은 음, 경상도에는 왜 갱치를 많이 먹는데 여기 전라도에는 어죽을 많이 먹어요.
네, 젓가락 저기 있어. 빨간, 빨간 자- 저기 뭐라고 해야 돼? 바구니.
여기야, 젓가락 여기 저기.
어, 김치 여기 어디 갔어?
김치. 아, 그래요? 난 아까 저기서 꺼내왔는데? 아, 여기 있었구나.
물고기야.
많이 먹어. 야, 오늘 정말 고기 미꾸라지입니다. 미꾸라지. 야, 미꾸라지 잡고요. 꺽지. 아, 꺽지도 있고 그냥 오늘 고기가 정말 좋습니다. 야, 새우도 오늘 또 새우도 넣었습니다. 새우. 야, 새우. 새우요, 빨간 새우. 야, 여기 진개미입니다.
아들과 아들이래. 아들하고 아들.
제대로 한번 오늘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끝나지? 아, 이게 추울 때는 이렇게 방에만 계시지 마시고 밖에서 이렇게 모여서 또 옛날에 제잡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밖에 나가서 해프닝을 하면서 물고기도 잡아서 끓이고 같이 이게 나눠 드시면은 한겨울을 추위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라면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넣었어 이 라면. 밑에 있어요.
아,
아, 많이 드십시오.
어.
라면은 밑에. 라면 밑에 있어 얘들아.
야, 수제비, 수제비. 야, 진짜 강남 갔던 수제비네. 자, 봐봐.
우리 오순남 위원장 어떻게 맛있습니까?
라면을 줄까?
어때요? 한마디로
이거 떠봐.
맛있어서 말을 못합니다.
말을 못해 많이 할 말이 없고 많이
예,
말이 필요 없어요.
예 유구무원 예.
안에를 안에를 떠봐.
말산에 말 두 마리도 와서 드십시오.
예, 아유.
겁내 맛있습니다.
안에 바닥을 긁어. 네가 먹고 싶은 걸 긁어봐.
하이디쌤 어떻게
라면이
어, 그렇지, 그렇지.
맛있어요? 하이디쌤
네, 국물이 끝내줘요.
수제비가 다 여기 있어.
맞네.
국물을 따라. 어디다가 거기다 따라.
응?
그래서 라면만 넣어.
수제비가 이 안에 다 있다고.
네, 다 넣었어요.
응.
진안산골 천렵 예, 냇가에서 물고기 잡아서 오늘 또 친구들과 또 선후배들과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한번 예, 먹어보고 있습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이렇게 나와서 한번 또 움직이면은 또 역사가 되고 추억이 됩니다. 진안산골 추운 겨울 물고기 잡아서 수제비 라면 넣고 끓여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